지금 대한민국 교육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국가교육위원장이 갑자기 잠적했어요. 출근도 안 하고 국무회의도 불참. 이게 말이 되나요? 며칠째 잠적한 그에게 드리워진 충격적인 그림자. 바로 금거북이 때문이라는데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더불어민주당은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의 사퇴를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백승아 원내대변인은 금거북이 매관매직 혐의인 국민께 진실을 고백하고 사퇴해야 한다며 숨은 자가 범인이라고 직격했어요. 연가를 핑계 삼아 잠적한 건 국회 출석 회피를 위한 비겁한 꼼수라고 비판했습니다. 국민과 교육을 모욕한 전대미문의 사건이라는데 과연 이 금거북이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놀라운 사실은 김건희 특검팀이 이 위원장이 김건희 여사에게 금거북이 열돈 삼십칠 점 오 그램을 건넨 정황을 포착하고 수사 중이라는 겁니다. 특검은 이 금품이 위원장 자리에 오른 대가였는지 확인하고 있어요. 게다가 이 위원장은 과거 박근혜 정부 시절 친일 독재 미화, 역사교과서 국정화를 주도했던 뉴라이트 성향의 부적격 인사였다는 사실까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단순 잠적이 아닌 권력형 비리 의혹의 힘으로 떠오른 금거북이, 진실은 무엇일까요? 국민 앞에 진실을 고백하고 즉각 사퇴하라는 촉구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잠적한 위원장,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금거북이의 그림자. 과연 대한민국 교육의 미래와 국민의 신뢰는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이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우리는 지켜봐야 합니다.